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도 어제 본문에 이어서 사도 바울이 믿음이 강한 자들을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들에게 그리스도를 본받아 약한 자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떤 공동체든지 지도자가 있고 또 따르는 자가 있습니다. 또한 믿음이 강한 자가 있고 약한 자, 또 힘이 센 자가 있고 힘이 약한 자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강한 자들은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한 자가 자신이 가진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고 또 분열될 수도 있습니다. 공동체가 잘 세워져 갈 수도 있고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공동체 안에 강한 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두 가지를 권면합니다. 첫째는 1절 말씀 보면 강한 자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힘이나 정신의 힘, 돈의 힘이나 권력의 힘이든지 어떤 분야에서든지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존재하는데, 힘이 강한 자는 힘이 약한 자의 약점을 대신 담당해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마땅히 강한 자가 약한 자의 짐을 져줘야 합니다. 이것은 어른들이 어린아이를 꾸짖기보다는 때로는 그들을 이해하고 배려해주면서 그들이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그 이치와 마찬가지입니다. 더 성숙하고 더 큰 믿음을 가진 자가 믿음이 연약한 자, 흔들리고 의심하는 자를 기다려주면서 이해해주면서 그가 성장하기를 기다려야 그 공동체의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1절 하반절에서 2절 말씀을 보면 강한 자는 자신을 기쁘게 하지 말고 약한 자를 기쁘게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이어서 자기중심적이죠. 그래서 어떤 공동체든지 강한 자가 이기적인 본성 그대로 아마 자기 마음대로만 유익을 추구한다면 약한 자들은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고 항상 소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가진 자, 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위해 주고 그들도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배려해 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기쁨을 누릴 기회가 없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바울은 강한 자들에게 권면하기를 약한 자를 너희들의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라 약한 자들의 기쁨에 초점을 두고 그들을 배려하는 삶을 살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왜 자신이 아니라 이웃을 기쁘게 해야 합니까? 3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얼마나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시편 69편 9절 말씀을 3절 하반절 말씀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을 향한 비방, 죄인들이 하나님을 향해 품는 모든 적개심과 미움과 비방을 예수님께서 자발적으로 받으신 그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은 사례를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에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기꺼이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을 잠시 포기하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신을 부인하는 삶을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권리와 자유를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본문 4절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시편 69편 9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모든 성경이 우리의 교훈을 위해 기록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성경이 우리에게 인내와 위로로 소망을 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강한 자들이 자신의 권리와 자유를 부인하며 약한 자의 유익을 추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내와 위로 가운데 소망이 필요합니다.
바울은 강한 자에 대한 권면을 기도로 마무리하면서 너희로 서로 뜻을 같게 하여 주사라고 이렇게 그들을 위해서 간구하면서 로마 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강한 자와 약한 자의 뜻이 같게 해달라는 것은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음식 문제와 날, 또 절기 문제에 대해서 완전한 의견 일치를 보게 해달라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성도들 사이에는 모든 문제, 모든 사건에 대한 견해가 결코 아마 일치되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치되지는 않았지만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주고 기다려주고 그런 마음들로 모든 일에 대해서 견해가 마음이 모아지고 하나가 되는, 한 마음이 되는, 온전히 연합되는 그런 모습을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교회의 연합과 일치는 어떻게 가능합니까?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라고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 될 수 있는 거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강한 자, 믿음이 강한 자나 약한 자나, 또 힘이 센 자나 약한 자나, 또는 리더나 멤버나 서로가 예수님의 그 겸손의 마음, 또 낮아지고 섬김의 마음을 본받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연합되고 한 마음이 되는 공동체가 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서 우리의 모범이 되신 분은 예수님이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완전한 표본을 모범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들이 구원받은 이후에 나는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갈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가 굳이 애쓰지 않아도 그 공동체는 연합되고 한 마음이 될 것이며, 또 약한 자가 세워지고 약한 자들에게도 기쁨과 소망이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교회의 연합과 일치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6절 말씀을 보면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분열과 다툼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만 반면 교회의 연합과 일치됨은, 하나됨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위해서 바울은 강한 자들에게 권면하고 있고 또 기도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이 강한 자들에게 강한 자가 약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또 약한 자를 기쁘게 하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근거는 바로 예수님께서 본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교회의 일치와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작동교회가 바로 바울이 간절히 기도했던 서로를 위해주고 온전히 하나 되어서 서로가 모두가 구성원 모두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우리가 하나 되는 그런 작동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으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온전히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을 의지하오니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며 친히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